이천 년대 팝의 공주라 불리던 브리트니 스피어스. 그녀는 수많은 히트곡과 파격적인 무대로 팝 음악의 역사를 다시 쓴 레전드야. 하지만 요즘 그녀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영상으로 팬들이 걱정 중이야. 그녀가 집에서 리안나의 Unfaithful을 부르는 영상을 올렸거든. 영국 억양의 발음으로 노래를 부르는데 너무 산만하고 개도 뛰어다니고 팬들 중 일부는 이거 진짜 괜찮은 거 맞아? 라며 걱정했어. 근데 브리트니는 개의치 않고 그 뒤에도 계속 사진이랑 영상을 올렸어. 매장에서 찍은 새 조각상 사진, 마이멜로디 사진, 그리고 드레스 입고 미소 짓는 영상까지. 그리고 황금색 드레스 입고 자넷 잭슨 노래에 맞춰 이상한 춤추는 영상도 올렸는데 좀 기괴하기까지 해. 최근엔 소설을 쓰고 있다고 밝히면서 그게 사람의 균형을 찾는 최고의 치료법이라고 말했는데 솔직히 팬들은 안심 못하는 분위기야. 이천이십일 년에 힘들게 후견인 제도에서 벗어나고 연하 남편 샘 아스가리랑 결혼했지만 이 년 만에 이혼했잖아. 그러니까 팬들은 다시 무너지는 거 아니야? 하고 걱정하는 거지. 브리트니는 여전히 웃으면서 영상을 찍지만 팬들 사이에선 명성의 대가가 너무 큰 거 아니야? 라는 말까지 나와. 진짜 이게 브리트니의 자유로움인지 아니면 도움 요청 신호인지 팬들도 헷갈려해.